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시편 128편입니다. 구약성서 시편 128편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본문의 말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오늘 본문도 어제랑 마찬가지로 지혜시로 분류되는 시입니다. 127편의 시편과 함께 말씀을 연결해서 읽으시면 더욱 깊이 말씀을 묵상하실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은 헛되다라는 주제, 그것의 단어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오늘은 경외하다라는 말, 경외하다라는 말씀의 중심 단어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경외하다라는 것은 우리 보편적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것을 단순히 그렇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그 경외하는 것 우리가 어떻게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을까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신 것과 같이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경외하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걷는 자라는 것에 더 중점을 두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길은 누구나 걸어가지만 그러나 그 방법에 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걸어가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축복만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아무 걱정도 안 하고 우리가 수고도 없이 그렇게 편안한 삶만 우리가 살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기복주의 신앙에 우리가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는다. 또한 물질의 축복도 우리가 받게 된다라는 것은 잘못된 우리의 생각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말씀에는 분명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길을 걸으나 하나님을 경외하라. 자, 그럼 어떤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길을 걷는다는 것은 현재 우리의 삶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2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오늘 우리가 찬양에서도 우리 찬송가 330장에서도 우리 함께 고백했죠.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고한 대로 얻어지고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지 한번 볼까요? 일을 하고 수고한 대로 얻어지고 열심히 우리가 살아가려면 일단 건강해야겠죠. 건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어야 됩니다. 또 사람들과의 그 인간관계 문제, 또 상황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 다양한 분야의 전문성 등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갖춰야 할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죠. 여러분, 이 중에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까요? 저는 단 한 가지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저와 동일하다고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렇게 동일하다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입니다. 경외한다는 것이 우리가 사실 너무 어렵게만 생각을 하죠. 뭔가 마치 되게 하나님을 우리가 막 두려워해야 되고 무서워해야 되는 그런 것을 우리가 경외한다라고 이렇게 잘못 오해할 수도 있는데, 그 의미를 잘 모르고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것이지, 경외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당연하다는 것을 그냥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당연한 것이 아니라고 깨닫는 것, 그 깨닫는 순간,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축복이, 여러분, 우리의 축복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여러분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여러분, 근본을 깨닫는 것은 바로 경외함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3절부터는 가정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로 비유가 되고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다산의 축복을 이 당시 또 축복이라고 믿었던 그런 아내들의 축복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특별히 자녀에 대한 축복, 오늘 말씀에는 감람나무로 이렇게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는, 이 감람나무로 비유한 이 말씀에는 아주 어마어마한 해석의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감람나무의 특징을 보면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축복을 받는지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감람나무는 아주 더디게 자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감람나무의 수명은 1000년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열매를 맺으려면 최소 7년은 기다려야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 나무가 장성하기까지는 15년이 걸린다는 것이죠. 다 자란 나무는 1년에 한 0.5톤 정도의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이 열매들의 활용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열매를 짜서 기름을 얻기도 하고, 또 불을 밝히는 땔감으로도 사용하고, 가죽을 부드럽게 만드는 재료로, 그리고 나무는 건축 자재로, 또 장식용으로, 그리고 그 나무의 껍질은 상처에 바르는 약, 그리고 해열제로도 사용이 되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감람나무는 하나도 버려지는 것이 없죠. 다양한 종류와 쓰임에 맞게 사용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감람나무 같은 자녀가 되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존중받으며 정말 필요한 곳에 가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그리고 경외하는 우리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부모인 우리가 먼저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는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이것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으로서 가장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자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축복을 구한다는 것은 여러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축복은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부어주셔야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330장, 우리 아까 고백한 찬양입니다. 330장 우리 찬양 우리 부르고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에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못했고 신뢰하지도 못했습니다. 경외하는 것은 아주 멀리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내 마음 중심부터 일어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수고하고 성실히 맡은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눈이 떠지는 이 순간부터 하루를 마치고 잠에 드는 모든 순간까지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어떤 상황이 닥쳐올지라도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감람나무같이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바로 서기를 소망하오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그 길로, 그 하나님이 걸어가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셨던 거룩한 길로 걸어가는 귀한 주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